프랑스는 백이십 년 동안 고령화가 천천히 진행됐어요. 근데 우리나라는 이십 년 만에 초고령 사회로 들어섰어요. 우리나라가 먹을거리가 참 건강해요. 세계 오 대 건강식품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김치, 일본의 낫또, 인도의 렌틸, 스페인의 올리브, 그리스의 요거트, 이게 세계 오 대 건강식품이에요. 근데 그중에 우리나라 식품이 뭐가 있어? 김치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인도의 렌틸이나 일본의 낫또가 뭘로 만드냐면 콩으로 만드는 제품이에요. 근데 우리나라 콩으로 만드는 제품이 뭐가 있어? 된장, 간장, 고추장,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건 뭐예요? 청국장 있잖아요. 청국장. 이 좋은걸 먹으니까 죽어요, 안 죽어요? 안 죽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나라 백이십 년 동안 가는 초고령 사회를 우리는 몇 년 만에 가는 거예요? 이십 년 만에 지금 가고 있어요.